중국 거고. 니야.
니하오, made in China군요. 까비 이게 뭘까?
엄마, 간식.
오, 잘 됐어요. 옳지. 소리는 안 났지만 잘했어요. 또
까비, 또 여기.
엄마 간식. 엄마 간식 해야지. 엄마 간식 해봐.
오!
오, 잘했어요. 우리 까비 잘했어요.
또 해야지, 까비.
엄마, 간식. 엄마, 엄마, 간식. 엄마, 간식.
이게 다 까볼 거예요. 까비가 맞춰보세요. 밥은 아니지. 까비 밥은 여기 있네. 이거야?
간식.
간식. 이건 밥이야. 이거잖아. 간식 어딨어, 간식.
그냥 줘, 누나야.
간식 어딨어?
그런다, 까비가.
까비 엎드려. 간식.
까비는 아직 밥과 간식을 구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까비야, 왜? 까비야, 주워. 득템이야. 누나가, 누나가.
아니야.
까비야, 이거 눌러야지.
이거 눌러야지 간식.
이거 눌러야지.
그냥 달라고?
없어. 안 돼.
까비 터치를 해야지, 까비야.
까비, 일로 와.
이거 이거.
응. 까비 이거 눌러.
이거는
<laughs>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눌러야 주는 거야. 나가자고? <laughs> 이거 눌러야 한다니까?
내 노래.
까비야, 까비, 까비, 까비.
없어 없어.
간식 눌러야지, 간식.
야, 이 똥멍청아.
까비, 까비, 까비 이거.
<laughs> 이거
까비 이거 눌러야지.
이거 눌러 이거.
일로 오세요. <laughs>
아이, 넌, 너 마음이 급해 너.
일로 오세요. 이거 하세요.
이거 이거.
<laughs> 도둑놈이 됐는데? <laughs> 까비, 까비야.
빨리 하고.
없어 없어 자식아. 이거 눌러 이거.
나는 이거, 나는 이거, 나는 이거.
안 줘.
까비 이리 와. 까비 이거 눌러. 까비, 까비 앉아, 앉아.
터치, 까비 터치해야지.
터치, 터치, 터치.
제발 줘.
터치.
나 이거 못할 것 같아.
아니 이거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앉아. 이거 눌러. 터치. 까비 터치.
왜 이거 터치를 안 하지?
터치해야지. 오, 잘했어요.
오, 드디어 잘했어요.
여기 자.
먹고 살기 힘들다. <laughs> 어디 가니?
먹티 먹티.
까비 어디 가니?
연골이 맛있긴 한가 봐.
음, 오랜만에 연골 사전은 잘 먹네. 까비, 맛있었다?